도쿄의 경우는 B-29가, 미국의 B-29가 923번을 폭격을 했어요. 923번. 그 얘기는 기둥 하나가 안 남았다는 얘기예요. 이병철 자서전에도 그렇게 나오는데, 이병철 회장이 그때 이제 일본을 많이 왔다 갔다 할 때니까 그 요코하마나 가와사키 쪽에 공장을 이렇게 댕겨 보면 기둥 하나가 제대로 안 서 있었다 그러거든. 공장 기둥 하나가 없대. 그 정도로 아주 초토화됐어요. 뭐 B-29가 923번을 폭격을 했으니까 뭐가 남아 있었겠어요. 그런데 이 영국 로스차일드 입장에서는 일본이 2차 세계대전에 비록 졌지만 그 일본이 과거에 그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야마토 전함 항공모함을 만들 정도 실력이 되고 제로수현 전투기, 가미가제 폭격 전투기를 만들 정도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한테 투자를 하면 얘들이 다시 일어날 것이다 라고 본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배우려는 사람님이 지금 지적한 대로 영국의 로스차일드 가문이 일본의 미래를 제대로 내다본 거예요. 그래서 또 재작년인가 그 일본에 와가지고 뭐 동경에서 뭐 여러 사람을 만나가지고 뭐 일본에서 아주 극진한 대우를 했더라고. 그러니까 이제 그러한 게 있는 거죠. 반면에 로스차일드 가문이 한국에도 왔었어요. 한국에도. 언제 왔었냐면 1894년에 갑오경장 무렵에 인천에, 그땐 제물포였잖아요. 제물포에 세창양행, 서희 세창양행. 인터넷 치면 나올 거예요. 세창양행. 예, 세창양행이 무역회사거든요. 그게. 그 세창양행의 그 사장하고 지배인하고 몇 사람이 왔었어요. 와서 거기에 돈을 대가지고 무역회사 그 제물포에 차렸거든. 그 사장 이름이 뭐냐면 에드워드 이 마이난가 그래, 이름이. 근데 그 사람이 로스차일드 가문이야. 그건 로스차일드의 DNA가 있는 사람이에요. 그 사람이 여기 왔었어요. 그래서 사업을 벌렸어요. 벌렸는데 한 2년 만에 그냥 철수했어요. 왜 철수했냐면 자기네가 유럽에 좋은 물건을 갖고 와도 살 사람이 없대. 이 조선이라는 나라 돈이 없어갖고. 그래서 도저히 안 된다, 여기는. 그래서 철수해버렸어요. 근데 일본만 해도 구매력이 있거든. 그러니까 일본도 세창양행 1894년에 인천에 왔으면 거기도 벌써 다 들어왔다는 얘기예요. 근데 그건 뭐 뿌리까지는 잘 못 찾아봤는데 아마 그보다 더 빨리 들어왔을 거예요. 그러니까 일본은 구매력이 있고 조선은 구매력이 없으니까. 네, 목사님 어서 오세요. 네, 그래서 결국은 그 투자가 되면 이자를 계속 내주긴 하지만은 이자보다 돈을 더 많이 벌면 국가가 발전을 할 수가 있는데, 일본의 경우는 투자를 받아서 그 투자금을 가지고 공장을 만들어서 물건을 만들어서 이익을 많이 발생시키니까 이자를 내고 장사를 잘 할 수가 있는 나라인데, 조선 같은 경우는 그러한 능력이 없는 거죠. 그런 마인드가 없는 겁니다. 그게 이 기업의 마인드가 전혀 없어요, 이 나라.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그런 사태가 온 거죠. 이 모기 한 마리 내가 좀 잡아야 돼. 죄송합니다. 근데 이제 그 로스차일드 가문을 그 뭐 여기 계신 분들도 뭐 책도 읽어보고 다 하셨을 텐데, 그 원래 그 로스차일드 가문의 뿌리는 1450년대에 이태리의 베네치아예요. 베네치아. 이태리 베네치아. 아마 그보다 더 오래됐는지도 몰라요. 기록상에 나타난 거는 지금 정확한 게 안 되는데 연도는 내 그때 기억으로는 그 베니스의 상인이라는 그 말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베니스 상인이 워낙 지독해가지고 베니스 상인 아니에요? 네, 그때 그 베니스의 베네치아 왕국을 다스리던 왕이 그 자기의 그 재무 책임자, 회계 책임자로 앉힌 사람이 로스차일드 일대 조상이라고 그러거든. 그래서 로스차일드는 유태인 아닙니까? 그 사람은 원래 유태인이죠. 로스차일드 가문은. 그래서 이 유태인들이 이제 전 세계를 떠돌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은 그 금융이에요. 금융. 금융. 왜 금융을 했냐면 그 유태인들은 2000년을 떠돌 때 자기가 살 길은 현금을 갖고 있는 거예요. 현금. 그 현금이 뭐냐면 금입니다. 금. 그러니까 유사시에 여차식하면 그 나라를 떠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떠날 때 가장 효과적인 수단은 금밖에 없거든. 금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금장사를 하면서 이 재테크 이자에 밝은 겁니다. 그래서 그 쉽게 얘기하면 돈놀이죠. 요새 말로 하면 지금은 금융 대부업이지만은 그 당시에는 다 그냥 돈놀이인데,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2000년 전에 이스라엘 떠나가지고 뭐 스페인 비롯해서 이태리, 뭐 전 유럽에, 에? 폴란드, 뭐 전 유럽에 퍼져나갔잖아요. 그러면서 자기네가 가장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거는 공장을 짓고 이런 능력은 없잖아요. 자기네가 뭐 제3국인으로서 그 나라에서 뭐 공장을 설립 허가 계획서를 내고 공장을 짓고 이런 능력은 없는 거거든. 그러니까 제일 쉬운 게 금융업이었어요. 예, 돈을 갖고 있는 거, 즉 금을 갖고 있는 거. 예, 그래서 베네치아 왕국에서 이 사람들이 돈 장사를 오래 했기 때문에 정직하고 성실하고 정직하고 성실하고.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들 왠지 천민 취급을 했거든. 전 유럽이 다. 예, 그래서 게토를 만든 거예요. 그래서 게토. 그래서 베네치아 안에서도 게토를 만들어, 게토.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은 뭐 게토 잘 아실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이 베네치아의 게토를 별도로 그 사람들 거주 지역을 따로 만들어서 저녁 때는 철대문을 딱 닫아 걸었어요. 그 사람들이 탁 퇴근하면 철대문을 걷어 잠궈가지고 나올 수가 없어요, 시내로. 그 사람들은. 근데 그 게토가 베네치아 중심가에서 그렇게 멀진 않아. 거리를 치면 그냥 한 2km도 안 될 거야. 그래서 거기에 퇴근하면 들어가고, 그 다음 출근할 때 또 거기 문을 열어주면 나오고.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이 왕가들로부터 신용 있는 그 돈을 안 떼먹은 거죠. 몰래 그냥 in my pocket 안 하고 정직하게 그 회계 관리를 잘 하니까. 그래서 이제 신용을 쌓아가지고 이 베네치아 상인들이 어느 나라 가든, 그러니까 프랑크푸르트의 베네치아 같은 그 로스차일드도 비록 금동전 수집과 장사를 했는데 폭리를 취하지 않았대요. 폭리를 딱 받을 만큼만 받고, 그리고 끝까지 신용을 지켰다더라고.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그러한 정신을 가지고 나갔는데 그 집안에 이제 가훈을 내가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그 가훈에도 보면 신용, 성실, 그 다음에 유대관계, 이 세 가지를 항상 추진하더라고. 그래서 그 유대관계라는 말을 콩코르디아라고 그러면 그 콩코드가 아마 유대라는 말인가 보지. 그래서 그거를 조상이 죽으면서 그 세 가지는 반드시 지켜라. 신용 지키고 검소하게 생활하고 그 다음에 유대관계를 가져라. 형제들은 물론이고 사회에 대해서도. 그러니까 이 명문가의 가훈을 보면요, 되게 중불난 건 없어요. 되게 상식적인 게 많아요. 그런데 그거를 잘 지키냐 못 지키냐 이 차이가 있죠.
그래서 그 이병철 회장이나 이건희 회장 다 똑같은데, 이건희 회장 무슨 말 하냐면 신용은 내가 목숨을 걸고서라도 지켜야 하는 것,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. 그러니까 그런 말을 김건님 잘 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 그런 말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그 아버지한테 교육을 잘 받은 거예요. 근데 우리 지금 총무가 안 들어오네 오늘. 이명훈 씨 좀 들어왔으면 글 올려봐라. 그게 지금 뭐 여기 막 편집하고 이런 건 다 우리 이명훈 총무가 다 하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프랑크푸르트의 그 초대 로스차일드도 나 이거 다 외울 수가 없기 때문에 필요한 자리 조금씩 옆에 놓고 있는데, 이거 사진 잘 안 보시겠지만 이게 지금 영국 버킹엄셔에 있는 그 로스차일드 가문의 집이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런 사진을 칼라로 크게 보여드리면서 해야지 이게 훨씬 리얼한데.